오늘도 하루에 한 가지씩 하는 짜스입니다. 자, 오늘 좀 약간 재밌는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알바를 할 때 어느 시점에서 그만둬야 되는지, 아, 그리고 어느 시점에서 추노를 해야 되는지, 추노, 도망노예, 음, 암튼 어, 알바를 하게 되면 우선 기본적으로 음, 가장 힘든 게 같이 일하는 사람들의 그 텃세. 이 텃세가 사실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견디기가 힘든 거지. 왜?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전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신입이 오면은 갈군다, 이게 있기 때문에 뭐 한 달이라도 먼저 들어오면은 그 사람이 뭐 선배고 시, 어, 뭐 선임이고, 어? 그리고 갈궈야 되는 조건이 성립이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사람 많다고. 가장 많이 갈구는 거는 딱 신입 오자마자 처음에 뭐뭐뭐 쫙 얘기해. 그 다음에 얘기하는 거지. 뭐 레시피 외웠어요? 시험 볼게요. 시험 할 뭐 준비됐어요? 뭐 이런 식으로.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니, 손 닦고 오세요 뭐 이런 것까지 이해해. 근데 그것도 기분 나쁘다고. 여기는 뭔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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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고 뭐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 먼저 처음부터 알려주고 난 다음에 뭔가를 이제 얘기할 때, 아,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 권유를 하는 거랑 손 닦고 오세요 라고 명령하는 거랑 차원이 달라. 아마 텃세 끝판왕이라고 얘기하면은 그냥 그 말 같지 않은 걸로 시비 걸고 난 다음에 싸우고 난 다음에 사장한테 이르고 그 다음에 저 얘 때문에 그만두겠습니다 뭐 이런 말 하는 사람들 있잖아. 아니, 실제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그런 말 하는 것 자체가 협박이야 진짜. 어? 그잖아. 아니, 싸웠으면 정정당당하게 얘랑 싸웠다, 무슨 일 때문에 싸웠습니다. 어? 삼자 대면을 해갖고 얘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그렇게 비겁한 방법으로 하는 사람이 있어. 이때 아무 생각하지 마. 머릿속을 비워. 그리고 난 다음에 아드레날린을 터트려. 어떻게 어느 시점에 그만두고 내가 가야 할 길. 자, 어느 상황, 어, 화장실 간다고 하고 사장한테 전화하고 저 이제 그만두겠습니다 하고 바로 그 길로 추노. 그게 제일 편해. 사장한테 전화해갖고 아, 이래 이래 해갖고 저도 안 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아. 그러니까 뭐 텃세는 기본적으로 하, 정말 어린애들한테는 정말 이게 견디기 힘든 거지. 근데 그거를 어린애들한테 해갖고 울리고 난 다음에 그냥 가게끔 해. 뭐 돈도 다 필요 없고 그냥 무서워서 그냥 안 한다고 하는 그런 애들도 많어. 텃세 때문에. 이 텃세가 시작된다. 어? 언제 끝날지 몰라. 신입이 온다. 어? 사장 그 낙하산 줄 타지 않는 이상 그 텃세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렇기 때문에 텃세 시작한다? 그냥 머리 비워. 머리 비우고 그냥 게임 오버 시켜. 더 이상 거기서 알바를 해봤자 아무런 득이 없어. 득이 없고, 내가 여기서 바로 그냥 나간다 그래서 문제가 생긴다. 아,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못하겠다. 그런데 못하겠는데 오늘은 무조건 하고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한다 그래도 사장한테 얘기해. 어, 몇 시까지밖에 못하겠습니다. 나 그리고 더 이상 여기서 그렇게까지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정말 사장이 지방에 있거나 뭐 지금 외국에 있다 그러면 그것까지 이해해 줄 수 있어. 어? 그잖아. 하루 정도 그냥 다 해줄 수 있잖아. 그런데 알바로 가서 내가 일하러 갔지, 일하면서 돈 벌려고 갔지. 어? 그 사람들 텃세 받아주고 기분 풀어주고 스트레스 받아주고 이러려고 가는 거 아니야. 그 스트레스 받잖아? 그냥 그대로 집에 가면은 가족한테 다 풀어, 그거를. 그럼 가족들은 뭐니? 아무런 죄가 없어. 죄가 없는데도 그 스트레스 다 받아줘야 돼. 어? 그거 사는 말이 뭐야? 그냥 좀 참아봐라. 어? 아니면은 그래, 이참에 그만둬라. 어, 엄마가 전화해줄게. 뭐 이런 말 많이 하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가장 큰 문제야. 그런데 문제는 그만두겠습니다 하면은 언제부터 언제까지 일했으니까 이거 줄게, 이런 사장이 거의 없어. 그냥 아, 알았어. 어, 뭐 서로 뜻이 다르니까 어쩔 수 없구나. 내가 노동청 가갖고 그 신고해갖고 하루라도 일한 거에 대해서 받지 않는 이상은 아예 그냥 얘기도 안 하는 사장들이 너무 많어. 어? 그리고 나중에 가갖고 물어보면 너가 이래 이래 해갖고 일을 잘못해갖고 사람들이 얘기했는데 네가 그냥 갔다며, 이런 식으로 사람을 몰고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어. 처음부터 이런 인성을 가진 사장이 있다면 아예 그냥 거르는 게 나아. 거르는 게 낫지만, 두 번째로 한번 일했는데 정말 하루 이틀 일하고 하, 정말 아니다 싶으면은 사장한테 정중하게 얘기해. 하루 이틀쯤만 내 급여만 봐, 주세요. 나 그냥 가겠습니다. 그거 말할 수 있어. 하루를 일하더라도 급여는 받아야 돼. 그게 법으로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 어린애들이 얘기하기 껄끄럽다고. 그리고 한 번도 노동청 가보지 않은 사람들은 하, 정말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와. 그잖아. 그냥 내가 어? 봉사했다 생각하자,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는 사람 많어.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 정말 사장이 너무 잘해줘. 그런데 내가 일이 안 맞아. 어? 근데 사, 여기서도 막 으쌰으쌰 해갖고 같이 합시다. 아유, 걱정하지 말고 계속 잡어. 근데 아, 그냥 사장님 제가 하루 이틀 안 받은 걸로 할게요, 이러는 경우는 좀 달라. 하지만 정말 열심히 일하고 내가 하루 이틀이라도 내 인생 갈아넣고 막 집에 와갖고 막 뼈가 막 으스러질 것 같아. 힘들어. 그럼 받아. 받지 않으면은 나중에 후회해. 왜? 나는 일하러 갔는데 거기 있는 사람들이 텃세 부려가지고 완전히 왕따 시켜가지고 어 아니면은 뭐 명령 내리고 뭐 쓸데없는 거 진짜 뭐 하수구를 왜 뚫리? 하수구 뚫는 것도 있어.
그런 곳이 있어. 그런 곳이 아직도 우리나라에 있고, 나이가 어리면은 어? 뭐 어느 정도 이제 어? 막 대해야 된다? 그런 곳이 있다고. 아직도 우리나라에는 아직도 어? 많어. 그런 곳은 처음에 가갖고 진짜 딱 한번 봐. 분위기 보고 내가 정말 이 분위기에 아, 아니다, 진짜 내 이 분위기에서 일을 못하겠다 하면은 바로 그냥 추노각채. 사장한테 전화하고 못하겠다고 자 정정당당하게 얘기를 해. 그 부끄러운 거 아니야. 괜히 내 마음고생하면서 사장한테 이런 말 저런 말 그냥 속으로만 그냥 되뇌이는 사람, 이런 거 정말 안 좋아. 오히려 그냥 현명하게 여기 아니라도 다른 곳이 있다. 어? 아니 진짜 없겠어? 정말 없다 치면은 자 공부 열심히 해 그냥. 그래가지고 진짜 취직을 해. 지금 당장 알바를 할 정도로 진짜 힘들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해도 돼. 근데 정말 여기서 알바를 해야 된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잖아. 그지? 그리고 만약에 진짜 여기서 알바를 무조건 해야 돼. 그러면 사장한테 얘기를 해. 이런 이러한 일이 있기 때문에 이거 빨리 수정해 주십시오. 어? 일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얘기를 정정당당하게 하란 말이야. 옛날처럼 그냥 꽁 하고 있으면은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 이 사람 성실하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고. 그냥 이 사람 호구네 이 생각한다고. 그런 사람 많어. 그러니까 알바를 할 때 어느 순간에 그만둬야 될지 분위기부터 먼저 파악. 분위기 파악되고 난 다음에 너무 텃세 심하다 그러면은 머리 비워. 사장한테 전화 콜. 바로 그만. 오케이? Game over. 이런 식으로 가야 된단 말이야. 이거 괜히 붙잡고 성실함을 어필하기 위해서 힘든 일 마저한다. 어? 그거는 그거는 없어. 현대사회에 그런 건 없어. 어? 내 인생 딱 한 번 산다 생각하고, 어? 그렇게 인생 허비하느니, 어? 그냥 집에서 게임하거나 잠자는 게 훨씬 나아. 오케이? 자, 오늘은 알바를 하면서 언제 그만둬야 할 시점, 그리고 사장한테 뭘 얘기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아주 알바를 하면서 유익한 정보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한 번씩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우스였습니다.